내 돈 스태프들 먹는 상.
그러니까 갑자기요?
내 돈 내산.
너무 너무 감사한데요.
아, 아닙니다.
역시 권율입니다.
아닙니다. 제가 덕분에 또 우리 프로그램 다 위해서 또 고생하신 스태프들을 위해서 또 이 정도는 뭐 얼마든지.
그, 그 대표님은 얼마나 걸리시는지도 체크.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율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었어요?
담배 하나, 담배 하나.
맘마미아. 어 진짜, 어 진짜 맘마미아예요.
그렇죠. 어제 엎드려 뻗쳐 좀 시켰더니 좀 오늘에서야 좀 이런 거 뿌려주고 그러는 거.
어떻게 감독님도 한번.
아니요, 아니요, 저는 괜찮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한번 활짝 웃자. 하하. 처음이자 마지막. 두비두바
뚝뚜바
두비두바 두비두바.
예. 동신님.
너무 좋아서요. 좋아하는 눈빛이에요.
아, 쓰리 샷.
오.
오, 야. 이거 무슨 우리 화보 찍으러 왔어.
와, 감독님. 진짜 범죄와의 전쟁 약간 느낌이 나는데?
딱, 끝났어. 영이야, 영.
아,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다 담아, 담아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끝.